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류입니다. 이름은 류라고 합니다. 견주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다니는 친구들, 사비, 도담이, 포비 중에 누구랑 제일 친해졌을까라고 물으셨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노우에서 엄마 옆에 계속 있는 거는 미니보다는 류인 것 같은데 류가 맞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음, 류는 미니한테 늘 어, 져주고 양보했는데 류한테 미니는 어떤 존재였을까라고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류가 바라보기에 엄마의 영혼, 영혼의 나이가 얼마나 되었는지 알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의 몇, 엄마랑 몇 번의 전생이 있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곳에 어, 새로 도착한 아이들을 안내하거나 또는 같이 있어주는 그런 일들도 음, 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네, 이렇게 또 남겨주셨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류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첫 장면을 보고 속으로 아이쿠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진짜로 같이 다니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알고는 있었는데요. 그, 그 전에도 얼핏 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또 보이는 것이 어, 보면서도 신기했던 것 같아요. 류는 한껏 기쁜 표정으로 네, 저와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내가 주인공이야 하면서 웃고 있는 것 같았어요. 맞아, 류를 만나러 왔어 라고 네, 인사를 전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 하고 있었어요. 어, 그런데 뒤의 모습은 그렇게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아요. 어, 사비도 어떤 아이인지 알고 있고 도담이도 어떤 아이인지 알고 있고 포비도 어떤 아이인지 제가 견종을 알고 있거든요. 이제 정기적으로 교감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래도 아무리 몰라도 그래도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 있는 아이들이 보이긴 하는데 선명하게 보이질 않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아 제가 사비고 도담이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은데 그렇게 보이질 않네요. 오늘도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어, 같이 다니는 친구들, 음, 사비 그리고 도담이, 포비 중에 누구랑 제일 친해졌을까라고 물어봤습니다. 저도 뭔가 대답을 어, 궁금했거든요. 아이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모두 같습니다. 그리고 바가지를 하나 보여줘요. 바가지에 물이 가득 담겨 있어요. 이렇게 바가지를 보여줘요. 물이 가득 담긴. 이 중에 어떤 물이 좋아 보이나요? 라고 묻습니다. 그냥 하나잖아. 음, 다른 것이 있지 않는데? 선택할 수가 없잖아. 그냥 하나의 바가지 물인데? 라고 하니까요. 맞아요. 그것이 저의 답변입니다. 처음부터 나눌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 대답을 드릴 수 없네요. 라고 합니다. 그러자 뒤에 있는 아이들이 맞아요, 맞아 라고 하면서 어, 웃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스노우에서 엄마 옆에 계속 있는 것은 미니일까? 아니면 류일까? 누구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저입니다. 최대한 가까이 있으려 해요. 그리고 모두들 그 사실을 알고 있으며 엄마 옆에 가까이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어, 류는 미니한테 늘 양보하고 어, 져주었는데 류한테 미니는 어떤 존재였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어려운 물음이군요. 그렇게 무거운 마음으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보다는 엄마의 마음을 더 바라보았습니다. 미니와 경쟁하거나 질투를 할 만큼 나의 마음은 작지 않았습니다. 기꺼이 나눠줄 수 있는 여유가 있었습니다. 미니를 바라보는 건 한 십 퍼센트 정도 돼요. 엄마는 구십 퍼센트를 바라보고 있었던 거예요. 마음으로. 그러니 그닥 간단히 얘기하면 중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미니가 무엇을 하든. 네. 류는 엄마의 영혼의 나이가 얼마나 되었는지 알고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의 전체를 바라볼 수 없을 만큼 엄마의 영혼은 매우 확장되어 있습니다. 나는 엄마의 일부분만을 알고 있으며 실제로 엄마는 나의 영혼보다 훨씬 크기에 매우 적은 정보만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나이로 또는 숫자로 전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엄마의 영혼은 지금도 계속 진화하고 성장하고 있으니까요. 류는 엄마랑 몇 번의 전생이 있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는 싸움을 하는 전사로서, 그리고 나는 매우 큰 강아지였으며 통제하기 힘들 만큼 거칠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시간을 함께 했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새로운 체험을 위해 우린 또다시 꽤 여러 번에 걸쳐 함께 했습니다. 그 후로 세 번의 전쟁을 더 함께 했어요. 오늘에 오기까지 우린 그 시간을 되돌아볼 수 있는 체험으로 마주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 류는 그곳에 새로 도착하는 영혼들을 안내하거나 또는 같이 있어주는 그런 일들도 하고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네, 그건 누구나 하게 됩니다. 자신과 연결되어 있는 영혼을 마주할 때를 알고 있으니까요. 또한 마지막 순간에 나를 위해 그 영혼을 떠올린다면 기꺼이 마지막 순간의 두려움과 놀라움을 진정시키고 감싸주기 위해, 그리고 그 영혼을 돕기 위해 함께 할 거예요. 라고 합니다. 음, 누구나 그렇게 그런 일을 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자신과 연결되어 있는 영혼을 마주해야 할 때를 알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말은 우리 지금 우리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야기인데요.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지상을 떠나게 될 때에 어, 나를 위해서, 예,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떠한 영혼, 만약에 예를 들면 내가 만약에 곧 죽을 때가 다 됐어요. 내가 곧 떠날 때가 됐으면 나를 위해서 어느 한 영혼을 떠올린다면 기꺼이 그 영혼이 두려움과 놀라움을 진정시키고 감싸주기 위해 그리고 돕기 위해 함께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뭐 엄마라든가 또는 반려견이라든가 네, 이런 그 마지막 때의 그런 영혼을 어, 떠올린다면 그들과 마주하고 함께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매일매일 보고 싶고 많이 사랑한다고 하셔. 엄마가 더 잘해주지 못해서 늘 미안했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돌아오게 되면 엄마와 함께 더 많은 체험 그리고 더 많은 사랑을 해줄 것이라고 전해주었습니다. 엄마에게 받은 것이 많습니다. 그러니 미안해 마세요. 그보단 지금의 생활에 즐거워한다면 난 더 기쁘게 바라보고 있을 것이니까요. 엄마가 느끼는 그 기쁨에 내가 다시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나도 또 그 기쁨 안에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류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사비하고 <laughs> 도담이하고 포비 중이에요. 예, 음, 가를 수 없어요. 애초에 같은 영혼이다라고 그 제가 표현을 이걸 잘 못하는데 분명히 각기의 다른 영혼이지만 하나의 영혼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거든요. 하나의 거대한 공동체 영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어, 누구를 딱 이렇게 하기는 음, 불가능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욕심인 것 같아요. 누구랑 제일 친한지 무언가 선택해야 되는 그런 마음은 어, 지상에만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그것에는 크게 누가 제일 친해 라고는 그것에는 관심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류가 엄마에게 가까이 있고 그것은 당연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한테는 음, 크게 그렇게 중요하게, 네, 어, 모든 것을 양보해도 될 만큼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함께하는, 함께 사랑을 받고 함께하는 영혼으로는 당연히 너그럽게 포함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주된 관심은 음, 미니가 아닌 엄마에게 더 많은 것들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혼의 나이를 말하는 것에 대해서는 큰 의미는 없다라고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엄마의 영혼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진화하고 실제로는 매우 커서 다 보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